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이분 이거 락커 출신이었나 보죠? 나는 이 신대철. 야, 진짜 나도 정말 이거 깜짝 놀랐는데, 이제 락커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강하게 짚었는데, 나훈아 씨가 이제 4,000명짜리 공연을 했다 이거야. 아니, 나훈아 씨가 4,000명짜리 공연을 했다는 얘기는 뭡니까? 정부 당국이 허가했다는 얘기잖아요. 나훈아 씨가 불법을 저질렀어요? 그러니까 신대철이가 나훈아 선배님 참 부럽다. 후배들은 겨우 몇십 명 오는 공연도 취소하고 있다. 왜? 문재인에게 잘 보이려고? 몇십 명 오는 공연 해야지. 자기들이 할 수 있으면은 왜 취소하는데 공연을? 문재인에게 잘 보이려고? 지금 이 신대철 정도 급이면은 문재인한테 야, 이 지하철은 지금 몇천 명씩 다니고 있는데 왜 공연장 오픈 안 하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 크로커다일 유튜버가 라이브로 먹고 사는 뮤지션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야지 공연을 하지 말고 자중을 해라? 문재인에게 저항하지 말라? 락이 원래 저는 이제 이 대학 때 이러고 다니는 애들 정말 경멸했는데, 이러고 다니는 애들. 이거 이러면서 꼭 신좌파 얘기하고 막 체게바라 얘기하고 내가 정말 밥맛 떨어지는 스타일인데 뭐 이 친구는 모르겠지만은 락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자기들 말로는 다 저항정신 얘기 안 하네? 근데 문재인에게 아첨하기 위해서 락커들은 이제 공연하지 말라? 지금 락커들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그냥 때려야죠. <laughs> 때려버리고 감옥 갈 각오 해야지. 무슨 락커들이 이래. 지금 락커들 홍대에 있는 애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뛰어나와야지. 그러니까 한국에 지금 종교계 뭐 이거 다 썩어 빠진 거야. 도저히 이걸 뭐 어떻게 해볼 수 없을 정도로 다 썩어 빠진 거예요. 신대철 정도가 이러고 있다는 얘기 뭡니까? 이거 연예, 영화인들, 문화인들, 문재인 권력에 다 줄 섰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지금 문재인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의학적으로 충분히 문화인들 행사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다 막았으면은 싸워야 되는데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님 사랑해요 이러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싹 다 쓸어 엎어야죠. 이건 진짜요. 제가 이 정권을 만들면 이제 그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문화예술인 중에서 문재인 권력에 아첨했던 자들 이거 진짜 이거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정부가 만들 거 없어요. 그냥 미디어워치에서 자체적으로 리스트 만들어가지고 퇴출시키는 거 해야 돼요. 아니면 대국민 사과를 시키던지. 문화예술인들이 문화예술만 똑바로 하던지 왜 쓸데없이 문재인한테 아첨해서 이꼴 나라 만드는데 기여했냐고.